안녕하세요. 취미공방의 화랑단입니다. 오늘 리뷰할 제품은 에스디 월드 히어로즈 외전 휘라강 이야기에 등장하는 SD 칠십팔 대 무사 건담의 리뷰입니다. 국내가 기준 만 구천이백 원에 발매했습니다. 힘이 나진 않네요. 휘라강에 대한 설명과 몇몇 부품들이 사용되니 은밀 건담 에어리얼 리뷰 오른쪽 상단에 달아두겠습니다. 시청에 앞서 정말 기대를 많이 한 화랑단을 실망한 만큼 리뷰가 힘이 빠져있습니다. 그냥 불쌍하구나 생각하고 구독 아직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선 휘라강에 사용된 부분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블레이드 안테나, 머리 양옆에 장식, 그리고 칼입니다. 이 친구 딱 봐도 뭔가 많이 붙었죠? 팔 움직이다가 머리 걸려서 헬멧 빠지고, 팔은 보이시는 검은색 파츠에 의해 가동이 제한적이고, 고유관절인데 자기를 딴에는 팔 굽히는 가동을 위해서라고 한다고 하지만 고정력이 약해서 빠지는 상황이 발생합니다. 이 친구도 그냥 최대한 조심해서 자세 이쁘게 잡아두고 세워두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. 다음은 색분할입니다. 이 녀석도 앞만 괜찮고 뒤는 진짜 아무것도 없는 새빨간색입니다. 그냥 스티커를 해주면 좋겠네요. 프론트 스티커는 정말 작은 부분까지 스티커를 해줬는데 뒤에는 왜 안 해줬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. 다음 기믹입니다. 어, 은밀 에어리얼에서 들고 온 안대와 반려동물입니다. 안대는 무사건담에도 적용 가능하며 적용 방법은 에어리얼과 같습니다. 그리고 반려동물은 머리 위에 얹을 수 있는데 얹어놓고 보니 이건 진짜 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 리뷰 여기까지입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앞에서 그냥 보고 있으면 괜찮아 보입니다. 스티커 이질감도 생각보다 크지 않다고 느끼고 있고요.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 가격이면 정말 나는 에스디를 좋아한다, 혹은 도색을 하거나 도색을 해보겠다, 그리고 난 가동을 신경 쓰지 않는다 하는 분들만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가격이면 괜찮은 에이치지 많이 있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저는 취미공방의 화랑단이었습니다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, 그리고 그중에서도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.